KBS는 민선 8기 지방정부의 과제와 전망을 진단해보는 연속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. 오늘은 첫 순서로 11년 만에 바뀐 강원도정의 숙제를 짚어봅니다. 김진태 표 강원도정, 뭘 어떻게 바꿔야 할지 알아봤습니다. 박성은 기자입니다.
지난달 지방선거에서 관록의 이광재 후보를 8%포인트 차이로 따돌리고 강원도청에 입성한 김진태 도지사. 당선의 기쁨도 잠시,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더미입니다. 김 지사의 공약은 140개가 넘습니다. 이 가운데 예비 엄마 수당 등 8개를 인수위원회 단계에서 포기했다가 벌써부터 야당의 집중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공약은 반드시 이행하겠다는 게 김 지사의 생각입니다.
오히려 8개를 제외한 나머지 140여 개의 공약은 반대로 꼭 지키겠다는 그 의지의 표현으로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삼성 반도체 공장 원주 유치는 김 지사가 가장 공을 들이는 공약입니다. 첫 경제부지사도 삼성에서 모셔왔습니다.
시험시설 같은 것을 이제 유치를 하고 기업 측으로부터 거기로 가겠다는 그 의사표시 정도는 받아내야 할 겁니다.
내년 6월에 출범할 강원특별자치도도 문제입니다. 알맹이도 없는 특별자치도법은 이미 통과된 상황입니다. 법을 손봐야 하는데 여야의 기싸움에 지역 이기주의까지 국회를 설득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이젠 국회의원이 아니라 도지사로서 정치력을 발휘해야 합니다.
특례와 기금, 설치 운영부터 접근해 나가면서 낮은 단계부터 높은 요구까지 관철해 나가는 치밀한 전략과 계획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
이 밖에 강원도청 이전과 강원도청 제2청사 동해안 설치, 한국은행 본점 유치 등도 만만치 않은 과제입니다. 굵직한 공약을 통해 강원도의 비전을 제시했던 김진태 강원도지사. 중앙정부와 얼만큼 긴밀하게 협조하는지가 관건입니다. KBS 뉴스 박성훈입니다.